자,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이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원익홀딩스 한번 가져왔는데, 자, 원익홀딩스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52주 이 신고가를 지금 경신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바닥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이 신고가 경신 나오면 우리는 뭐죠? 이 비중 축소에 대한 부분 준비하면서 따라가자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은 조금 다릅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 윗꼬리가 달리긴 할 테지만 이보다 더 강한 상승이 그 이후에 나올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당장으로서 지레 겁을 먹고서 매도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자, 하지만 우리는 이 비중을 줄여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주가가 이 고점을 찍고 나서 밀리는 과정 속에서 뭐죠? 이 장기간 동안 횡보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 많은 주주님들께 제가 말씀드렸던 거 뭐였습니까? 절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 원익홀딩스 왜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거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 결국에는 이 CES에 대한 기대감, 1월 달에 들어오는 CES, 그리고 또 두 번째 뭐 있습니까? 노랑봉투법에 대한 기대감들, 모멘텀, 이러한 부분들이 주가에 뭐죠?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매도하지 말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건데, 지금의 움직임들 여러분들 뭡니까? 결국에 기대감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모멘텀이 발생이 된 거니까 여기서 이 개인들의 수급에 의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인데 그 구간에서 우리는 신호를 포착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전부터 원익홀딩스 영상들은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그죠? 자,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뭐였습니까? 이 세력들의 의도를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누누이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움직임을 우리가 보게 됐을 때 우리가 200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실상 하단만큼의 많은 물량을 실어낸 구간은 당연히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3개월로 조금 땡겨봤을 때 어떻습니까? 주가가 상단에서 박스권, 큰 박스권 움직임이 나올 때마다 이 물량을 전부 누가 받아냈습니까? 이 외인들과 기관들. 얘네가 계속 물량들을 지금 받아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상단 부근 고점 매물대에서도 오늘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많은 물량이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 프로그램이나 외인들의 움직임을 조금 보게 됐을 때 사실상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많은 물량 담고 있지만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많은 물량 안 담고 있기 때문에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죠?
이 개인들의 투매가 나오지 않는 이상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요 정도 선에서 끝내줄 거예요. 그죠? 자, 지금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많은 이 매도에 대한 물량을 한 번에 던져내면서 끝난다는 게 아니라 윗꼬리가 달려도 뭐죠? 이 개인들의 물량에 의해서 달릴 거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로그램에서 뭐죠? 이 매도에 대한 물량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다시 한번 길게 좀 달렸는데 다시 한번 그만큼 받아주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속아가지고 매도하지 말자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에 우리가 뭐죠? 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수익을, 이게 지금 명확하게 세력들의 의도를 따라가면 수익 낼 수밖에 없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100%, 이 100% 수익 낸다라는 건 아니지만 이미 이 52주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아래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들에서 따라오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충분히 많은 수익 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매도하지 말자라고 이제 조금 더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발생이 될 거고, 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언제 나옵니까? 이 개인들이 과하게 들어오는 구간, 그 구간이 될 거예요. 그 타이밍은 뭐죠? 이 신용거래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신용에 대한 비중이 늘어나고는 있어요. 하지만 엄청나게 과하게 늘어나고 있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고 대비해서 이 거래 비중이 많이 높게 나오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래 비중 몇 프로요? 20%, 이 20%가 넘어가는 구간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 이 개인들의 투심이 좀 과할 정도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이 고점에 대한 신호를 잡아봐야 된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게 나왔습니까? 아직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매도할 이유가 아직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내용들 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구독과 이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려보겠고요. 이 원익홀딩스 신고가 랠리 한번 이어가 보자 라는 의미를 담아가지고 여러분들 댓글에 신고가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크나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댓글 이렇게 달아주시는 거 하나하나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조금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으니 뭐 박이사 화이팅 아니면 이 원익홀딩스 신고가 아니면 신고가 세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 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일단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요. 이 영업이익적인 이 측면이 전년도 대비해서 정말 많이 성장을 했고 대략적으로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는 걸로는 270억 정도 더 많이 들어왔거든요. 이게 그 원익홀딩스 영업이익 자체가, 그러니까 원익홀딩스의 지금 성장세는 당연한 겁니다. 어찌 보면 지금 이제서야 상승이 나오고 있을 뿐이지, 그죠? 우리가 이거를 뭐 너무 기대감만으로 너무 높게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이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이따 영상 막판에 우리 주주님들한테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그 선물을 제가 왜 가져왔냐. 그 선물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 선물을 제가 어떻게 찾아낼 수 있었냐면, 최근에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로봇 기업들에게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보면은 원익홀딩스가 그거에 굉장히 집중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찌 보면 이게 왜냐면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로봇주들보다도 훨씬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애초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왜 했습니까? 중국 로봇 기업들이 전 세계 로봇 시장 몇 프로요? 54%를 장악을 하고 있어요. 이걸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 기업들과의 연관성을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거에 대한 수혜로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그 기대감이. 왜냐하면 이 원익 그룹 자체가 지금 자타공인 삼성전자의 이 핵심, 이제 이 혈맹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주 이 테일러시의 이 대규모 파운더리 공장을 짓고 이 가동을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 원익홀딩스 자회사들이 동반 진출을 했습니다. 뭐 원익 IPS, 뭐 원익, 뭐 QNC였나요? 그죠? 그리고 미국 이 오스틴 공장에 1억 달러, 대략적으로 얼마요? 1,300억 달러 정도 됩니다. 자, 1,300억 정도 되는데, 1,300억 달러가 아니고 1,400억 정도 되는데, 이 이상을 투입을 해가지고 반도체, 이제 이 코팅 시설을 조금 확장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원익그룹에 대한 어떻게 보면 움직임으로 같이 동반 상승이 나오는 거야, 기대감만으로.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 이거는 표면적인 거고요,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엄청난 상승을 만드는 이유가 뭐라고요? 이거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원익홀딩스의 미국 이 연관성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거는 여러분들 20년도에 지금 이 머티리얼즈였나요? 이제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여러분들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이 커츠 사업부를 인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미국 우선주의 정책 하에서도 현지 생산 기반이 있다라는 거는 엄청난 기대감 모멘텀 적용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이 미국 로봇 인프라 투자의 최대 수혜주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주주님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이 원익홀딩스를 바라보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거 너무 많이 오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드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그렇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상승 과하다라고 생각하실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 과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자, 앞으로 나오는 이 공매도, 대차잔고에 대한 비중 분명히 높게 잡히는 타이밍이 올 텐데, 자, 여러분들 지금 대차잔고가 늘어남에 따라서 지금 이 공매도 잔고도 분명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될 수 있다? 강한 하방 압력이 크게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 그 부분만 우리가 조심을 하면서 추후에 나오는 연속적인 뭐죠? 이 폭발적인 상승에 우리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명확한 대응과 이 신호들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010-2826-6684. 이거 무슨 번호입니까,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박이사 개인 번호고요. 이쪽으로 지금 당장으로서 판단이 좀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가 이 매수를 좀 해보고 싶다라던가 비중 확대라던가 지금 당장으로서 매수를 해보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여기서 마무리하지 마시고 제가 준비한 자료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결국에 이 내용에 대해서 핵심, 이런 자료들이 알고 모르고가 결국에 수익률의 차이로 크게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시세가 나올 때는요, 내가 얼마큼 확신 있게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뭐로 연결이 됩니까? 수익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실적이라던가 전망, 그리고 이 valuation, 이 근거를 토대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부분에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조금만 더 잘하신다 라고 한다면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중요한 자료 같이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건데 여기 010 뭐라고요? 2826-6684 원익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전송 주시면 저 박이사가 이 문자 이제 확인 후에 제가 운영하는 그 무료 구독자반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쪽에서는 중요 이 타점들부터 해가지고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그 다음에 주가 트리거가 될 만한 뉴스들, 공시 내용들 이런 거 나오면 거의 실시간급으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 다 못 드린 내용들, 오늘 몇 월 몇 일입니까? 12월 26일이에요. 그죠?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해서 또 자료 업데이트 해놨고 제가 매일 오전 6시마다 업데이트 해놓고 있는데 이 내용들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운영하는 방 쪽으로 입장을 하셔서 이제는 이 앞으로 이 신고가 랠리를 펼칠 수 있는 이 원익홀딩스, 거기에 따른 이 고점에 대한 매도 타점 잡고, 그리고 주가 다시 상승할 수급이 돌아오는 그 자리 매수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서 잡으면서 안전하고 큰 뭐죠? 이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번호 외우셔가지고 따로 문자에 번호 써가지고 적기 힘드시니까 여러분들께서 쉽게 문자 보내보시라고 따로 만들어둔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 있어요. 더보기란. 그죠? 이 더보기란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께서 클릭 가능하신 링크 하나 뜨실 건데, 여러분들 스팸 아닙니다. 스팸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클릭하게 되시면 바로 이 문자 메시지로 넘어가게끔 제가 만들어 둔 건데, 여기 번호 뭐라 적혀 있습니까? 받는 사람 010-2826-6684라고 지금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문의에 종목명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기 종목명에 여러분들 뭐라고요? 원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저 박이사가 문자 확인 후에 여러분들 빠르게 이제 이 소통방 입장해가지고 대응 전략 짜실 수 있게끔 이제 대응 전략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제가 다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메시지 원익이라고 010-2826-6684 여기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는 지금 짧게 말씀드리고 좀 중요한 것들도 수박 겉핥기식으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제가 준비한 이 자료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게 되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핵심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중요한 일정부터 해가지고 지금 트리거가 될 만한 기대할 만한 내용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고점에 어떠한 매도에 대한 전략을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될 만한 그러한 매수에 대한 자리, 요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공유 드리는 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100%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실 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리고 댓글에 뭐라고요? 신고가, 신고가라고 댓글 세 글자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크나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리고 신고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거 무료로 좀 공유 드리는 거 꼭 참고하셔가지고 결국 여러분들 수익으로 연결시켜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 드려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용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설명드렸었던 뭐죠? 선물.
그 선물 하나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26년도 주도 섹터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입니다. 로봇. 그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국 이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으로 많은 수혜주들이 엮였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 저점 대비해가지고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게 클까요? 아니면 이미 이 원익홀딩스처럼 많이 이 상승이 오른 상태에서 추가적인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게 더 클까요? 이 가능성만 놓고 봐도, 그리고 이 상승폭만 놓고 봐도 당연히 바닥에 있는 애들이 더 높게 갈 수 있는 확률이 큽니다. 다만 이슈가 명확하게 있어야겠죠. 자, 수급이 몰릴 만한 이슈가 있어야겠죠. 그게 뭐다? 그죠? 미국 기업들과의 연관성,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가? 혹은 이 MOU를 체결하고 있는가? 당연히 제가 체크를 해놨고요. 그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저점 대비해가지고 이제 막 몇 프로요? 30%, 이 30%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원익홀딩스에서 나왔던 기대감들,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 똑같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저는요, 사실 조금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유통비율마저 낮은 품절주의 형태까지 띄고 있는 그 종목을 나눠드려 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그냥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제가 준비를 해놨거든요. 일단 지금 제가 준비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로봇 품절주입니다. 그죠? 이 소프트웨어 이 기업인데, 자, 지금 이 목표 주가가 최소 몇 프로요? 300%. 이 300%고 작전 세력들의 매집 기간 최소 2개월입니다. 2개월. 자, 유통비율 아까 몇 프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40%대다 보니까 품절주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주가가 치고 나갈 때 폭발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세력들도 이 변수에 의해서 움직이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최소 300%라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더 올라갈 확률은 분명히 있다. 자, 최근에 이 트럼프가 로봇 섹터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밝히면서 우리 국내 로봇주들도 정말 한번 크게 이제 치고 올라갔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어떤 이유로 트럼프가 로봇 섹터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혔는가. 결국에 여러분들, 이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이 로봇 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힌 거거든요. 자, 지금 이 상무장관이 최근에 로봇 업계, 이 CEO들과 만남을 가졌으며 이 로봇 산업 발전 가속화에 전폭적으로 나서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난해 지금 이 중국 산업용 로봇 이 신규 설치 대수는 전 세계 몇 프로요? 54%를 차지했어요. 그만큼 지금 미국이 중국을 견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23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중국 공장 내에 이 산업용 로봇은 180만 대로 미국의 몇 배요? 4배에 달했습니다.
자, 이 미국의 로봇 업계는 관련 공급망을 강화하고 기술력을 확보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 기업과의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국내 기업들 뭐가 있습니까? 두산 로보틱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대 로보틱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죠. 근데 이거 말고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모멘텀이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오늘 나눠드릴 건 로봇 뭐죠? 이 품절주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통 비율이 40%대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 트럼프가 말했었던 이 공급망 강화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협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1월 달에 뭐 있습니까? CES. 이 로봇 박람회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을 기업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 주주님들께서 꼭 조금이라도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가져온 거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제가 종목만 나눠드리는 거 아닙니다. 비중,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 다 공유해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해주셔야 될 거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받아보시려면 010-2816-6684 이쪽으로 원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위치를 해 있고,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따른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수익률 자체가 극명하게 나뉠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따른 대응 전략 꼭 받아가셔서 거기에 따른 뭐죠? 수익 꼭 보시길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모레 주말이죠, 여러분들. 주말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돌아오는 월요일에 또 대응하실 수 있게끔 뭐 주말에 이러한 이슈거리 나오면 바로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여러분들 내일 또한, 내일 모레 또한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